일단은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. 컨텐츠 의뢰합니다. 강철각반 안전 인챈트로 쪼매 모아놨습니다. 와이프하고 만만님 방송 즐겨보는데요. 만만님이 7각반 띄워주면 4,000 다이아 충전해준다고 합니다. 엄청 꼬셔서 겨우 약속받았습니다. 부디 꼭 좀 띄워주시라고. 또 형수님하고, 아니 여자친구 뭐 안사람하고 같이 게임하는 게 보기 좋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와이프한테 칠각반을 띄우면은 4,000 다이아를 쓰게 해주겠다. 엄청난 혜택인데요. 이 유부남 입장에서 와이프가 게임에다가 11만원을 투자해주겠다. 이거 엄청난 베팅인데. 근데 칠각반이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그걸 아니까 얘기한 것 같네요. 이건 뭐 띄워도 욕먹겠네, 형수님한테. 6짜리 띄우면은 1200 다이아고. 알겠습니다. 이런 또 부담을 저한테 주시네요. 발라보겠습니다, 원조님. 앞에서 또 어른 3명 재물 주고 왔거든요. 요거는 뜰 것 같아요. 7은 몰라도 6짜리는 하나 나오지 않을까. 일단은 14개죠. 각반이 원래 맞습니다. 각반, 엘름, 마망, 마투 더럽게 안 뜹니다. 어떻게 발라야 될까? 이렇게 날아가는데. 좋아요. 하나 괜찮아. 6짜리 하나만 떠줘도 고맙죠. 아니, 제가 염산이 아니라 원래 이런 거예요. 억울합니다. 저 만만입니다. 6짜리만 띄워도 여기서 인정받아야 되는 겁니다, 사실. 그만큼 각반이 안 떠요. 에? 본인이 발라보세요, 형님. 아, 각반이 진짜 안 뜨는 거구나. 느끼실걸요? 4개. 맞네요. 자, 5짜리 3개. 차고 있는 거는 발라야 되겠네요. 5짜리 착용하고. 떴다! 이거 아직도 안 고쳤네요. 젤리 한 장 있을 때 시커멓게 나오면 뜬 거죠? 아직도 안 고쳤네요, NC에서. 6짜리 하나만 뜨면은 1200 다이아 확보입니다. 이게 한 장이 남았을 때 이게 보이거든요, 이게. 이게 만약에 한 장이 있는데 각반을 만약에 바른다. 여기가 빨갛게 나오면은 날아간 거고, 여기가 시커멓게 나오면은 뜬 거예요. 바르겠습니다. 날아갔네요. 네. 이걸 빨리 안 고쳐요. 재미없게. 지금도 안 고쳤어요. 섭다가 지금 몇 번째인데. 한 번 더 갑니다. 시커멓게 나오면 뜬 겁니다. 또 날아갔네. 좀 고치라고요. 아, 상관이 있지. 이미 결과가 보여버리는데. 결과가 보이니까 이제 바를 맛이 안 나잖아요. 축질 바르긴 아깝지. 마지막 거 바르겠습니다. 떴다! 떴네요! 1200 다이아 확보합니다, 본주님.
일단 1200 다이아 확보하고요. 다 그래요. 무기건 어떤 거든 한 장 남았을 때 다 보여요. 떴다! 또 떴네요.
만만이님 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6짜리 일단 몰라. 7 뜨면은 4000 다이아 확보입니다. 아직 몰라요. 맘마이님 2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 둘 다 각인 아니야? 각인인데 뭘 팔어. 재물 쓸 형편은 안 되고. 두 개를 어떻게 팔아요? 각인이잖아요, 형님. 형님 젖꼭지 마냥 붙어있는 거예요, 몸에. 뗄 수가 없어요. 이 떼고 싶어도. 뗄 수가 없어요. 이 떼고 싶어도. 각인입니다. 에? 각반은 그래요, 거의 다. 이걸 누가 사서 바릅니까? 장합니다. 어! 칠각반! 보준이! 형수님한테 4,000 다이아 회수하세요! 4,000 다이아 확보합니다, 본주님. 에? 걸렸어, 걸렸어. 이게 또 재물 없이 또 뜰 건 뜨네요, 또 이게. 야, 이게 14개 뜹니까, 이게? 어? 바로 보이네요. 4,000 다이아 걸렸죠? 바로 풀고 사각반에서 바로 칠각반 됩니다. 팔각반 얼마야? 형수님이 굉장히 저를 원망하시겠는데요, 이거 본주님. 마지막 거 발라보겠습니다. 아, 컬렉션이 있어? 아, 컬렉션 있으면 하면 되지. 차라리 그치. 그치, 컬렉 해야지. 이거 P50인데 훨씬 낫지 이게. 근데 이제 본주님이 컬렉션을 지금 얼마나 했지? 컬렉 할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이분. 어? 이체가는 어쨌든 띄우기 쉬우니까 P50 올리기 레벨 60. 그래요. 그래서 마무리합시다 본주님. 컬렉션을 박으시고요. 에? 이가드만 띄우면은 P50 올라가니까. 그렇게 해서 칠각반 띄우고 우리 또 감사하다 그러네요. 두 개 합쳐가지고 아니면은 5200 다이아 받으면 되겠네요. 본주님 덕분에 즐거웠습니다. 축하합니다. 아, 형수님이 도망갔다고요? 형수님이 또 모르는 척. 가세 형님 혼내주세요, 침대에서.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그게 가족이죠 뭐.